저는 내일부터 플리마켓에 참여하게 돼가지고 급하게 없는 재고를 포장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봉투랑 카드랑 같이 이렇게 세트로 돼 있는 정사각형 엽서예요. 저는 당연한 거지만 이게 너무 좋아요. 이거 카드 따로, 봉투 따로, 이거 비닐 따로 주문한 건데 이렇게 딱 맞는, 물론 재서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딱 맞을 때, 저는 이엔에프피여가지고 일을 미룰 수 있을 때까지 미루는 편이다. 매우 그렇다거든요. 가격표도 안 뽑았어요, 아직. 이 게으름뱅이. 이번엔 고양이. 이건 뒤에 이렇게 포스터로 만들어 놓은 건데 포스터만 하기 아까워서 엽서도 만들어 봤어요. A piece of cake. 식은 죽 먹기다. 이런 뜻이죠? 여러분, 저 좀 친구들아 보고 있지? 저 좀 부지런히 올리고 있지 않나요? 칭찬 댓글 한 번씩 달아주세요. 내 학연, 지연, 타투연 구독자들. <laughs> 모르는 사람은 한 명도 없- 없을 것 같은. 마지막 엽서는 이거예요. 이것도 여기 포스터로 만들어뒀던 건데 이것도 포스터만 하니까 아깝잖아요? 그래서 정방형 카드로다가. 이거는 여기 봉투에 붙이시라고 스티커 또 따로 뽑은 거예요. 네 개를 다 따로 주문한 건데 이걸 하나씩 잘라서 넣어 주, 드릴 겁니다.
Raindrop, drip, drop top, drop top, smoking, no cooking the hot pot. Fucking on your bitch, yeah, that, that, that. Cooking up dope in the crock pot. We came from nothing to something, nigga. I don't trust nobody, grip the trigger. Nobody call up the gang and they come and get gang. Cry me a river, give you a tissue. Bad and bullshit, bad. Cooking up dope with a Uzi. My niggas are savage, ruthless. We got thudders and hundred rounds too.
가격표를 뽑아왔습니다. 다 했습니다.
응. 근데 저기 언니가 저기 건어물 진짜 맛있대. 그래서 오징어 사 먹어보게.
아, 그래서 사람들이 오늘 저 건어물 여기 있네 그러더라.
유명한가 봐.
음, 어?
저는 소제동에 그 디피를 다 하고 조금 앉아있다가 주임님이랑 터치를 했습니다. 바톤 터치. 이거 살 거예요. 이건 얼마예요?
걔는 오천 원이요.
왜 이렇게 싸요?
그 싸도 돼요?
이거랑 이거랑 주세요.
요거는 삼천 원이고 얘는 오천 원이에요.
뭐, 뭐야? 왜 이렇게 싸? 잠시만. 그럼 저 이것도 할래요.
그거는 구천 원이요.
네네. <laughs> 플리마켓 참여한 게 머쓱할 정도로 좀 flex 했네요. 마이너스로 퇴근하게 <laughs> 생겼네요. 음, 맛있겠죠? 아우, 이뻐. 아, 천사야, 천사 아주. 짧은 플리마켓 끝났습니다. 내일 비만 안 왔으면 하루 더 하는 건데 하루 만에 옆에 셀러분들이랑 친해졌는데 다음에 술 한잔 마시기로 하고 헤어졌습니다. 가게로 가볼게요.
응.
오늘은 작업실로 출근했는데요. 오늘 엄청 귀여운 작업할 거라서 너무 기대되고 재밌을 것 같아요. 이따가 허락받아서 완성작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볼게요.
오늘의 착장은 요즘 브이로그에 맨날 이것만 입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 뭔가 날이 따뜻한 것 같아가지고 또 크롭을 입었는데 지금 배에 힘주고 있거든요. 아, 잘 나온다. <laughs> 두 가지 버전을 연달아 했는데 오랜만에 빡세고 재밌었습니다. 이렇게 두 개 했어요. 너무 귀엽죠? 일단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밥을 먹, 먹어보야, 먹, 먹어야겠다. 밥을. 애기, 애기,
Raindrop, drop top, top smoking, no cooking the hot pot. Fucking on your bitch, yeah, that, that, that. Cooking up dope in the crock pot.
애기,
We came from nothing to something, nigga. I don't trust nobody, grip the trigger.
메밀아,
Nobody call up the gang and they come and get it. Cry me a river, give you a tissue. Bad and bullshit, bad.
메밀아.
Cooking up dope with a Uzi. My niggas are savage, ruthless. We got thudders and hundred rounds too. My bitch is bad and bullshit, bad. Cooking up dope with a Uzi. My niggas are savage, ruthless. We got thudders and hundred rounds too. All set. Records on.